저 소식 없어? 베이비?
아, 얘는
오케이, 오케이, 방금 대한민국 축구 같은.
아.
야, 나도 서경태 병 걸린 거야.
아니야, 정현아 나이스였어. 정경까지 완벽해.
야, 정현아, 너 태호 형 닮아간다.
어야, 그렇지.
아, 잘 돈다.
아, 시원하다.
경환이 왜 이렇게 좀 예민해? <laughs> 진짜 예민해, 요즘에 왜 저래?
아.
어,
공 왜 이렇게 밟아?
어, 뭐 어디 안 좋아?
뭔가.
어, 씨.
이제 재영이 만날 때 좀
받아줘, 받아줘, 민지 받아줘.
아직 어제 재영이 어제 처음이라.
나이스.
와.
야, 지각생.
간단하게 쉽게 두 개야.
형님들 지금.
주변
형 저 바이크 전기죠?
나? 어.
형 그 전기는 저것도 자동차랑 똑같아요?
자동차? 운전?
100까지 쭉 나가요?
저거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저거는 100 나가지.
100까지 그냥.
저거 가속이 빨라. 엄청 빨라. 웬만한 125cc보다 빠른 것 같아. 저거 괜찮아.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 이번에.
형 저거 한 번 충전하면 몇 시간 가요?
시간? 시간이라기보다는 한 아니 키로수로 재지.
며칠 타요?
누가 시간으로 해야지. <laughs> 시간을 잘 모르지.
저 오토바이 좀 많이 갈 것 같은데 가벼워서.
저게 원래는 102km인데 실제로 하다 보면 한 70?
70밖에 못 가요. 배터리가 엄청 작다.
근데 전기 오토바이가 좀 많이 가는 거야. 저게 제일 많이 가는 거야.
70이요?
음.
그럼 하루에 한 번씩 충전해야겠네요?
그럼 해야지 무조건. 근데 저게 좋은 게 뭐냐면 그 왜 주유소처럼 그런 충전소가 있어.
안 가죠. 아, 충전소.
충전소가 아니라 저 내 거를 두 개거든? 두 개를 거기다 껴. 거기 있는 거 있어. 충전돼 있는 거를 바꿔 끼는 거야.
아, 배터리처럼 핸드폰은 옛날 배터리 교체하듯이.
그러니까 쉐어 배터리처럼.
오.
그래서 바로바로 돼. 근데 그게 한 번 하는데 1,000원? 싸지.
그 충전 되게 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탈 수 있네.
서울에 지금 많이 돼 있어. 정부랑 같이 해가지고.
저것도 지원금 나오는 거예요?
어? 저 살 때 지원금이 나오는데 100만 원? 해가지고 원래 500인데 하면 한 390?
5명, 우리 5명.
집에서 충전도 되고.
그러니까 집에서 집밥 못 하죠. 아, 배터리만?
아, 소윤 씨가 밥 차려줘?
아, 아니.
경태 예시는 똑같네.
괜찮네. 저걸로 그거 하는 거 많겠네, 배달?
저거가 이제 나와서 아직 별로 없어.
우와, 저것도 대기 있어요?
근데 정부 지원 받으려고 뭐 하면 한 2, 3주 걸려.
원호 형 목소리가 안 들리네.
나?
네!
내 목소리?
아, 면허 필요 없죠?
필요하지.
아, 필요해요?
어, 야, 오토바이 면허증 필요한 거야. 다 알잖아. 너 면허 없어? 있잖아.
아, 그 원동기요?
어, 너 원동기야. 전기 자전거라 생각하면 안 돼, 너.
아, 그러네.
너 모토벨로 알아? 모토벨로?
스쿠터도 근데 없이 탈 수 있잖아요.
아니라니까.
스쿠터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?
그게 아니라 우리 자동차 면허증 보통 딴 사람들은 오토바이 다 탈 수 있어.
아.
왜냐면 그 포함이거든, 일정 보통이면.
형, 근데 뭐 또 다른 거는 안 돼, 아, 뭐 따로 따야 되는 거 있잖아, 오토바이.
그거는 150, 125 이상.
아, 125 이상.
어, 큰 것들. 호균이 형 거 따로 따야지. 호균이 형 작아 보이는데 CC가 높은 거야.
홍인이 형 따야 돼요?
호균이 형 저게 125가 아니라고 하더라고.
저거?
어, 200 얼마래.
아, 저게 200이에요?
아, 몰라. 200 몇 cc야, 저 호균이 형. 저 형 학원 다니면 땄어.
아, 그 모터가 엄청난 거네, 저거는. 저 작은 몸체에 저 정도 엔진이면.
근데 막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난다더라고.
사람 하면 바뀌었을 뿐인데.
왜 오토바이 사게?
아, 저 전기 저거는 약간 가까운 데 갈 때 좋을 것 같아.
그치. 근데 내 것까지는 필요 없지.
아, 전기.
와. 너 와이프 무슨 일 하신다 했지?
대충
어? <laughs>
지금 내일 배우고 있어요.
아, 잘 어울린다. 아, 나 전 여자친구도 네일 했었는데 막 차릴라고 하더라고.
내일 괜찮은 것 같아요?
괜찮지. 돈 음, 잘 번다더라고.
회원 얘기해보면
잘.
실력 있어요. 돈이 많이 안 들더라고, 창업하는.
맞아, 맞아.
그쵸?
어, 부담이 없지.
와이프가 나중에 실력 있고 해서 막 와이프가 지금 샵에서 선생한테 그 돈 내고 배우거든요.
샵에서? 그거 국가 지원 받지 아닌가?
아, 그것도 있는데 그 선생님이 좀 그 잘하는 사람인가 봐요.
어. 음,
그 사람한테 아트 막 그런 거 배우는데 선생님이 한 지금 두 개인가 세 개 돌리면서 한쪽에는 약간 그런 거 학원처럼 과외처럼 자기는 이제 애들 수강생 돈 받으면서 알려주고 나머지 이제 직원들 써서.
음, 아, 음, 음, 음. 아, 많이 벌겠다.
어씨, 어마어마하더라고.
너 나중에 차릴 거야?
아, 전 백수되는데.
어? <laughs> 막 몰아줘, 이제 여친한테 몰아줘야겠네, 와이프한테.
예.
오픈 비용.
백수. 그거 아니면 나도 작게 같이 헬스장 같이 차려.
요즘에 그 뭐 퍼스널 트레이닝 같은 거 조그맣게 많이 하더라.
네, PT샵.
PT샵. 아,
PT샵 많이 하죠. 좀 작게.
맞아, 많이 하더라.
진우 좀 봐.
아, 근데 너무 많이 하긴 하더라.
너네 지금 과외하나?
막공할게요. 그냥 왜 이렇게 열심히 뛰어, 잘.
동인이 형 항상 많이 뛰죠.
야, 진우 드디어 공 잡았다. 10분 만에.
신다 신다 반대.
안 끝나, 안 끝나.
온다 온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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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 그러니까.
오.
야.
자.
고맙습니다.